23년 12월 13일입니다. 오늘은 내일부터 이제 비가 오고 또 날이 많이 추워진다 하니까 오늘 제 벌이 지금까지 날이 워낙 뜨시 가지고 벌 상태가 어떻는가 한번 보려고 왔습니다. 제 요 벌이 11월 24일 날 11월 24일 날 제가 영상 한번 올렸던 벌입니다. 요거 두 통, 그 다음에 저쪽 쪽에 또 11월 29일 날 영상 올린 통도 오늘 같이 한번 찍을 거고, 그때도 제가 이 식량이 많이 없다 했는데 그대로 있습니다. 식량은 벌도 축난 것도 없고, 날이 워낙 뜨시갖고 봉구가 많이 풀립니다. 그때 가면 벌이 좀 많이 퍼진 것 같네. 그때도 이래 보면은 식량이 그대로 그냥 딱 있는 것 같고, 다른 사람들은 날이 뜨시 가지고 뭐 식량을 많이 먹어갖고 식량이 모자라겠다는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는데, 저는 보면은 식량이 별로 축이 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 11월 24일 날 내가 영상을 올리면서 11월 23일 날 이짝 봉장으로 가지고 왔는데, 그때 요 두 통이 도봉기가 조금 있는 상태에서 가지고 왔다 했습니다.
요 식량, 요것도 식량이 그대로 있고, 24일날 올릴 때 요 부위에 또 번개가 조금 있었는데, 벌도 별 축이 안 나고 그대로 있고, 아, 여기도 번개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깔가 묻던, 여기 깔가 묻던 기가? 아, 여기 깔가 묻던 긴가? 여기 깔가 묻던 긴가? 올해도 사실은 벌이 작년처럼 이렇게 없어지는 현상이 많이 생깁니다. 저한테 연락이 오가지고 벌이 많이 없어지는데 왜 대놓고 하는 분도 제법 계시고, 또 이리저리 이제 이야기를 소문을 들어보면은 작년만큼 그리 심각하진 않은데 올해도 좀 상황이 조금 심각하다 하고, 요거 두 통을 11월 29일 날 제가 이제 겨울 포장한다 하면서 영상을 올리던 겁니다. 이것도 보면은 식량이 그대로 그냥 있는 거고, 벌도 별 축이 난 게 없고, 이짝 아니 그거는 여왕벌 안 찍어도 되고, 이짝 뒤쪽은 전에 가면 조금 식량을 먹은 것 같고, 나머지 쪽은 식량이 그대로 있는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래 보면은 제 식량 주는 거 이걸 갖다가 너무 작게 준다고 생각하고 식량이 모자랄까 이렇게 걱정하는 사람도 사실은 좀 많습니다. 많은데 제가 해본 바로는 보면은 식량이 저거 같이 이제 이매뿔 같이 식량이 저리 작아도 뭐 지역마다 틀릴지는 모르지만서도 제가 볼 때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겨울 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고, 또 이제 우리가 봄벌 끼우려고 하면 앞으로 이제 한 달도 안 남았습니다. 한 달도 안 남았는데 그때까지는 뭐 충분하고, 제가 겨울 식량 마지막 준 날짜가 언제고 하면은 10월 10일입니다. 영상에도 보면은 10월 10일 날 내가 겨울 식량을 마지막 준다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줬는데, 그 당시에 제가 이제 식량을 어느 정도 주냐 하면은 40%에서 60% 정도 되도록. 이제 식량을 주다 보면은 50% 정도 될 기라고 쭉 이렇게 주다 보면은 어떤 통은 좀 식량이 많아가 50, 60% 되는 통도 있을 기고, 어떤 통은 조금 작아갖고 40% 되는 통도 있을 긴데, 그래 가지고 줬는데도 그대로 그냥 있습니다.
벌 세력도 그대로 있고, 식량을 우리가 겨울 식량 주기 시작해 가지고 제가 보통 9월 한 20일쯤 되면 겨울 식량을 주기 시작하는데, 먼지 준 거는 이래 봉개가 됐고, 늦가 준 거는 이거 자세히 비춰봐라. 자세히 비춰보면 이거는 지금 봉개가 안 된 상태에서 그대로 있은 건데, 이렇게 마지막 준 거 한 개 정도, 한 파스 정도는 봉개가 안 되고 그냥 꿀이 이대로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것도 지금 아직 다 안 먹고 그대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겨울에는 왜냐면 식량을 아예 안 먹다시피 합니다. 지금 이래 봤을 때 벌이 조금 이상이 있는 거는 올게 그치래 날씨 뜨시다 보면은 바깥에 나오가 활동을 하다가 저녁 되면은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벌이 이상이 있으면은 저녁에 제대로 못 들어갑니다. 제대로 못 들어가고 벌통 위에서 이제 죽기도 하고 벌통 앞에서 좀 죽는 것도 조금씩 보이고 그래야 되는데, 오히려 추분 같으면은 벌이 바깥에 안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더 낫고, 올게 그치 이래 뜨시면은 오히려 바깥 활동하러 나왔다가 죽는 게 더 많습니다. 많고, 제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앞에 죽은 건 아예 없습니다. 아예 죽은 게 아예 없고, 그러니까 뭐 봄벌 깨울 때까지는 뭐 축나고 그런 건 아예 없다고 보고. 자, 이상입니다.